경험을 바탕으로 항상 수필의 특징이에요. 체크해 봅시다. 경험. 자, 우리가 일상적으로 겪는 여러 가지 상황을 열거, 그래서 열거 이것도 체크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여유에 대한 글쓴이의 생각을 펼치고 있는 작품이다. 여유를 두 가지 종류로 나누어 두 종류의 여유가 서로 깊은 관련이 있음을 설명하고 있다. 그 다음에 또한 또 하나 더 중요한 내용이 나올 것 같은데, 마음의 여유가 중요함을 강조하면서, 그렇지. 마음의 여유의 노력과 훈련이 필요하고, 이게 사실 쉽지가 않아요. 어. 우리 자신을 다시 살피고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마음의 여유를 가져야 함을 강조하고 있다. 그래서 말하고 있으면 그 다음에 왜 그러냐 다시 살피고 발견할 수 있다. 자신을. 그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 지점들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오은이라는 이제 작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고, 핵심 정리 이제 보면 경수필이죠. 경수필. 경수필이 이제 좀 가벼운 거야. 그래서 좀 일상적인 얘기겠지. 일상적. 요 이제 경자가 가볍다 이런 뜻입니다. 너무 무거운 주제를 다룬 건 아니다 이 얘기예요. 자, 주제 여유의 의미와 자발적으로 만든 여유의 가치. 이게 중요한 거지. 자발적으로. 쉽지가 않겠지. 너희들도 아마 놀면서 쉬더라도 쉽게 막 그 여유롭진 않을 수도 있어. 어떻게 보면 좀 회피하듯이 뭔가 이렇게 딴짓을 하거나 이런 거지. 그 여유를 즐기진 아마 않을 거야. 그래서 진짜 제대로 여유를 즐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걸 통해서 아마 공부해야 됩니다. 자, 여유에 대한 글쓴이의 경험을 진솔하게 밝히며, 자, 글쓴이의 생각에 대한 독자의 공감 유도. 그러니까 수필은 보통 이런 걸 많이 유도하지. 음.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여유의 의미를 두 가지로 나누어 체계적인 분석적, 체계적, 분석적. 좀 수필이지만 어쨌든 이런 말이 나와도 놀라지 마시고요. 일상에서 마음의 여유를 가질 수 있는 방법, 역시 방법 알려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게 표현상의 특징의 가장 특징이겠지, 열거법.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다. 뭐 어렵지는 않아서 이번에는 아마 문법에서 좀 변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번에는 그래도 문학도 좀 많이 들어갔는데 지금 이번에 문학 들어가는 거 없잖아 아직. 이게 문학이지? 그러니까 이번에 좀 그렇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자, 이제 여기 비교하는 건 있었는데, 현재 처해 있는 상황으로 규정되어 있는 여유, 넉넉함을 측정할 수 있는 척도가 비교적 객관적인 편, 상황에 따라 달라진다. 마음의 상태를 나타내는, 이게 중요한 거겠지. 마음의 상태. 표정, 태도, 행동 등을 통해 여유를 가늠할 수 있다. 훈련으로 획득할 수 있다. 이게 중요하다. 훈련으로 획득. 그러니까 요거는 좀 객관적 상황에 따라 달라지니까 어떤 본인의 마음 먹기를 잘 해야 된다는 얘기지.
자, 경제적 여유가 없으면 마음의 여유가 있어도 소용이 없고, 마음의 여유가 없으면 경제적 여유가 있어도 소용이 없다. 뭐 다른 차원이지만 여러분들은 뭐 당연히 이제 부모님한테 이제 돈을 받고 사니까 상관없지만 경제가 여유가 없지만 마음의 여유는 지금 있을 수도 있어. 사실 놀고 싶고 막 이렇게 하지. 이제 어른들은 보통 이래. 마음의 여유가 없으면 경제 뭐 경제 돈 벌고 이래도 뭔가 뭔가 항상 쉬어도 약간 불안하고, 선생님 얘기 같아. 쉬고 있어도 뭔가 또 좀 있으면 수업 준비해야 되고 또 자료 만들어야 될 것 같고 또 수업 가야 될 것 같고 그래서 그러고 있어. 그래서 이거 맨날 가르치면서 반성하거든. 읽을 때는 반성하는데 또 막상 실천하기 어렵잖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제 적극적으로 여유를 내기 위한 어떤 의지와 간절함. 자꾸 노력해야 된다는 얘기야. <laughs> 많이 도움 된다니까 이거 읽으면. 그래서 길을 걸을 때 휴대전화를 주머니에 넣고, 우리 막 스마트폰 막 이렇게 보는데, 그다음에 상대의 말을 끝까지 들으려는 어떤 마음가짐. 급한 일이 생겼을 때 심호흡. 이거 사실 차분해야 되는데. 채원아 이렇게 잘하니? 채원이도 좀 느긋하게 여유 좀 있어? 너도 막 쫓기면 막 불안해하고 그러니? 막 평정심을 좀 잃고. 어, 이런. 윤서는 어떠니? 잘하니? 이런? 어, 그렇군. 이게 사실 내가 볼 때는 이건 이제 여유긴 하지만 이 공부할 때도 이게 좀 관련이 있어 사실. 길을 걸을 때 휴대폰, 스마트폰 좀 하지 말아야 되잖아. 그다음에 상대방 끝까지 듣고 그리고 그렇게 집중하고 이렇게. 근데 이게 내가 볼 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우리가 이제 시험 공부하다 보면 막 급하면 평정심을 잃긴 한데 이럴 때 좀 심호흡하면서 뭐 여유를 가지면서 이제 문제를 해결하고 이래야 되겠지. 자, 여유를 만드는 일의 중요성. 다른 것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나로 향한다. 그렇지. 이게 핵심이지. 뭔가 자기 성찰하는 거. 그러면서 정체성. 그리고 그러다 보면 이제 공부 같은 거 하다 보면은 내가 뭔가 이런 생각 들기도 하고 비슷하지 다. 그러니까 나를 둘러싼 시간과 공간에 나를 분명하게 각인하는 일. 이게 핵심이야. 이게 삶이 희미해지지 않게 하는 거. 지금이야 이제 여러분 비슷하게 느낄 수도 있어. 공부만 하다 보면 이게 뭔가, 이게 지금 내가 나 뭔가 이런 거. 그래서 지금 여유를 만들어서 자신을 성찰하면서 그래 내가 하고자 하는 뭐 그런 것들이 있을 거야 하면서 이걸 좀 명확하게 해야 되겠지. 자, 그래서 이유 있는 여유의 의미가 뭐냐? 그래서 마음의 여유는 자신을 살피고 아끼는 일이다. 자발적으로 나서야 돼. 그러니까 이유가 있다는 얘기야. 자발적으로 나서야 할 때 이유가. 그리고 나를 향한다. 중요하다. 이렇게. 그래서 여유는 나를 위해 꼭 필요한 거다. 가치 있는 일이다. 그래서 이유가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그거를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아까 이제 열거도 있었는데 여기 뭐 다른 것들 분류 이런 문제 시험 문제 나오겠지. 이런 게 좀 귀찮아. 이제 이거와 관련된 뭐 어떤 설명 방법 혹은 대조 이건 찾기 쉽겠지. 그 다음에 예시 이것도 뭐 어렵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분류, 그래서 이제 분류한다는 거 이거 조심하면 되겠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 교육 과정에서 물어보는 거거든. 이제 의미 구성 행위다. 왜냐하면 독자가, 독자랑 필자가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의미를 만드는 거거든. 그래서 여기 의미를 재구성하며 글을 읽는다. 무조건, 우리가 무조건 수용하는 건 아니잖아. 그래서 이제 그거 좀 기억해두고. 그 다음에 이제 글을 읽어가면서 어떤 자신의 어떤 실제 문제를 해결하기도 하고, 글을 읽으면서 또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거지. 자, 볼게. 독자의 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우리가 글을 읽으면서 문제 해결할 수 있잖아. 내가 어떤 인생을 살아가면서. 혹은 글을 읽어나가는 과정이 역시 문제를 해결하는 거다. 수행하는 거. 자, 의사소통 행위 역시 독자랑 필자가 소통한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대화하며 소통하기도 한다. 뭐 이렇게. 그래서 그게 이제 의사소통 행위다. 그래서 읽기의 의의. 이런 이제 교육 과정이 있으니까 그냥 참고로 좀 알아두면 되겠다. 그 다음 이제 쓰기지. 어, 그래서 독자가 속한 공동체의 규범 가치를 고려해야 되고 파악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어. 뭐 이런 것들은 뭐 당연히 우리가 이제 미칠 영향과 이런 것들을 예측하면서 써야 돼. 왜냐하면 막 가짜뉴스 같은 거 이런 거 요즘 많이 있어서 막 거짓말하거나 아니면 막 심한 말하거나 뭐 이런 것들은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항상 그런 걸 고려하면서 바람직한 방법은 글을 써야 된다. 그래서 약간 요거는 그냥 교육 과정에서 중요한 건데 학교 선생님이 좀 언급을 하시면 좀 참고만 하고 크게 뭐 문제에 어떤 큰 영향을 주진 않을 거야. 알겠지? 그래서 좀 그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한번 여기 다 설명돼 있긴 하지만 그냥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사실 혼자 읽어도 되겠지만 그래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이거 좀 착용을 하고 해야지 깜빡하고 그냥. 아유. 졸립지?
아니요, 많이 자가지고.
아니, 근데 어제 몇 시에 왔어, 거기?
네 시 반쯤.
아, 나 도착한 거야?
네.
몇 박 며칠 갔다 온 거야?
네?
몇 박 며칠 수련회? 일 박 이 일?
이 박 삼 일.
이 박 삼 일. 수련회를 이 박 삼 일 갔다 왔어? 되게 좀 지루했겠네.
하는 게 없어가지고.
어, 어디로 왔던 거야?
진천.
진천. 어? 진천 많이 들어봤는데 거기 무슨 올림픽 연습경 그 선수들 숙, 숙소 있고 그런 데 아닌가?
엄청 산에 있어가지고.
충북 진천 맞지? 그러면 학범이는 계속 숙소에만 갇혀 있었던 거야?
마지막 날에만 좀 보여가지고.
아, 그렇구나. 그럼 격리시키진 않고 그냥 옆에 있었겠네. 그랬군요. 자, 한번 봅시다. 근교로 놀러 가자는 친구의 말에 여유가 없어. <laughs> 가끔 이럴 때 있어, 선생님도. 부모님이 어디 좀 가자. 아, 바빠요. 여유 없어요, 지금. 어, 왜냐면 좀 있으면 또 학원 가야 되잖아요. 막 이렇게. 괜히 좀 미안하기도 하고. 저 머리를 굴려보면 나들이를 갈 수도 있을 듯 했지만, 그렇지. 나도 선생님 충분히 있어. 왜냐하면 예를 들어 좀 출근 늦게 하면 한 다섯 시 출근이니까 그럼 아침부터 여유 있을 때도 있긴 하잖아.
단칼에 거절하고 나니 정말 여유가 없는 것. 그렇지, 괜히 여유가 없는 것 같아. 달력을 넘겨보고 휴대전화 메모를 들여다보았다. 해야 할 일들이 있었지만 오늘 하루를 놀러가지 못할 정말. 그렇지, 나도 그렇지. 문득 여유가 없다고 말할 때 여유는 단순히 시간적 여유가 아니라 생각이 들어. 참 공감이 많이 돼. 선생님 이거 맨날 읽을 때마다. 기꺼이 무리를 하겠다는 마음, 굳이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은 의지 더 가까운 것 같다. 그러니까 마음의 어떤 여유가 좀 없는 상태죠, 어떻게 보면. 그날 나는 해야 할 일이 많이 있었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가끔 이럴 때 있어, 맞지? 엄마가 잠깐 머리 좀 식히러 어디 좀 가자 그러면, 아유, 저 공부해야 돼요 하고서 안 가놓고서는 집에서 공부 하나도 안 하고. 어. 나들이에 가지 않는 아쉬움과 <laughs> 너무 공감이 많이 돼. 일을 하지 않던 죄책감, 맞지? 어. 수행평가 많아요. 어디 갈 시간 없어요. 학원 가야 돼요. 하고선 공부도 안 하고 수행평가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해. 차라리 나들이라도 갔을걸. 그래서 그런 아쉬움과 <laughs> 죄책감. 마음이 무거웠다. 이런 거 혹시 느끼나요? 느낀 적 있으세요? 어, 역시. 하루를 공쳤기 때문에 다음날부터 정말 <laughs> 여유가 없어지고 일도 안 했지, 놀러 간 것도 아니니까 또 짜증나지, 막 이렇게. 자, 여유는 크게 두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이제 분류 아까 한 거지. 그래서 물질적 여유, 뭐 공간적 여유, 시간적 여유처럼 내가 현재 처해 있는 상황으로 규정된 여유가 있다. 그래서 이게 요런 게 이제 현재 처해 있는 상황이야. 이거. 그럼 자, 현재 처해 있는 상황 여유가 아닌 걸 고르세요. 뭐 이렇게 다음 중 여유의 종류가 다른 걸 고르세요. 이렇게 낼 수 있으니까 물질적, 공간적, 시간적, 이건 현재 처해 있는 상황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지? 음. 통장 잔액을 확인할 때 돈이 딱 있어. 음. 식당에서 자리 잡을 때, 오, 자리가 사람이 별로 없네 지금. 어, 좋은 자리에 앉을 수 있고. 카페나 이런 데 가도 좋은 자리에 앉으려고 하잖아, 그치? 자, 나도 모르게 자꾸 시계를 볼 때, 그렇지. 어, 좀, 좀 있으면 출근해야 되는데 이렇게. 자, 우리가 하루에도 몇 번씩 살피는 여유 말이다. 이는 이때 여유의 기준이 넉넉함을 측정할 수 있는 척도가 비교적 객관적인 편이다. 이렇게 돼 있지. 그래서 여기 특징, 현재 처해 있는 거는 객관적이다. 이렇게. 물질적 여유가 없어서 초밥 대신 김밥을 사 먹고. <laughs> 어? 이 사람 약간 김밥 무시하는 것 같은데 요즘 김밥도 장난 아니잖아, 그렇지? 이때 당시에 좀 김밥이 좀 싼 편이고 초밥이 비싸긴 하지. 초밥 요즘 한 세트 한 만 팔천 원씩 하니까 <laughs> 비싸긴 하지. 자, 펴-, 커피숍 아니, 커피, 커피숍도 한번 가면 한 사, 오천 원, 아메리카노 한 사천 원, 오백 원 하고 한, 뭐 한 육천 원, 칠천 원, 그러니까 데이트하고 이러면 한 오만 원 그 자리에서 깨지지. 자, 자판기 앞에 가야 할 때도 있다. 자, 공간적 여유가 없어서 커다란 냉장고를 사는 것도 포기할 수 있고, 집이 좁으면 책상 대신 조그만 상, 그렇지. 좀 방이 좁으면 막 이렇게. 자, 시간적 여유가 없어서 택시를 타거나, 자, 기다려왔던 약속을 뒤로 미룰 수밖에 없을지도 모른다. 이런 지금 어떤 현재 상황에 처해진 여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유는 마음의 상태를 얘기하는데 사용하기도 한다. 마음의 상태라고 자, 지칭하긴 했지만 그 마음이 드러나는 표정, 태도, 행동들을 통해 여유를 가늠할 수 있다. 그러니까 뭔가 여유 있는 사람이 따로 있어, 사실. 지금 채연이 여유가 있니 지금? 아직까지 그래도 좀 여유가 있는 것 같아, 그렇지? 아직 점점 한 시험 한 달 남았으니까 뭐 이번 지금부터 이제 열심히 하면 되지. 이렇게. 윤서도 좀 여유가 있고, 그렇지? 근데 점점 시험이 다가오면 이 표정이 점점 어두워지고 불안하고 좀 짜증나고 엄마가 좀만 뭐라고 하면 화내고 막 이렇게. 그럼 여유가 없는 상태지.
지금 여유 있게 공부하세요. 그래서 내가 한 달 전부터 여유 있게 하라고 했던 게 그 얘기야, 학생들한테 항상. 자, 여유가 없으면 어떤 일도 손에 잡히잖아요. 그렇지, 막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러다 에라 모르겠다 막 이렇게 되잖아요. 사람을 만난 것도 어디에 놀러 가는 것도 특별한 이유 없이 다 싫어진다고 막 괜히 짜증나고 막. 자, 여유가 있는 사람은, 그러니까 뭔가 여유 있는 사람은 막 뭐 사람도 많이 만나는 것 같고 또 공부는 공부대로 하고, 그러니까 어떤 애, 아, 쟤는 놀면서도 공부 잘해. 근데 여유가 있어서 그런 거지, 사실. 분위기에서부터 여유로움을 감지할 수 있다. 비단 물질적 여유를 말하는 것이 아니다. 여유 있음은 낯선 사람에게 얼마나 열려있는지, 상대의 말을 얼마나 열심히 귀담아 듣는지, 출퇴근길에 지하철 주위를 살피고 걷는지 등 대부분 태도에서 드러나기 마련이다. 여기 체크해야 되겠네. 태도 이렇게. 그러니까 물질적인 여유를 말하는 것이 아니란 얘기지. 자, 음식을 내온 사람에게 건네는 미소나 상대방을 배려하는 말투에서도 여유는 묻어난다. 근데 사실은 우리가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좀 비싼 식당 가면 뭔가 여유가 있으니까 우리가 또 보면 좀 여유 있게 또 행동하잖아, 그렇지? 근데 막 급한 데서 빨리 주세요, 빨리 주세요 막 이럴 때는 여유가 없고 막 정신이 없어. 이런 말투 할 필요도 없어 지금. 자, 그 내용입니다. 일단 뭐 기본 학위 문제 풀이 잠깐 건너뛰고 그냥 읽어보죠. 왜냐면 좀 이제 좀 재밌으니까. 사실 너무 짧아가지고. 자, 두 가지 종류의 여유는 상호간에 영향을 끼치기도 한다. 여기 체크해야 되겠다. 상호간. 이제 아까 그 얘기야. 돈이 좀 있어야 사실 여유가 있지. 솔직히 얘기해서. 돈이 없으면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 할지라도 선뜻 만나기 꺼려져. 왜냐면 만나면 돈 깨지거든. 처리할 일이 산더미처럼 차였을 때 공짜로 얻은 해외여행 표가 있다. 무슨 소용이냐. 여유간에 불일치로 힘들어하는 사람도 많다. 그렇지. 빡빡한 생활하다 갑작스레 여유가 찾아왔을 때 반가우면서도 그 여유를 어찌 활용하려고 막막하다. 선생님도 약간 좀 이게 좀, 좀 이런 게 있어. 맨날 주 칠 일. 그러다가 이제 애들 시험 끝나면 잠깐 여유 생기면 괜히 막 불안하고 막 또 갑자기 휴강 간다고 하면 괜히 또 학원에서 좀, 좀 그런 것도 있고 또 애들도 또 학부모님도 시험 끝났는데 맨날 노냐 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저번에도 이제 어린이날 좀 쉬고 하니까 좀 약간 찝찝한 것도 있고 이제 그런 게 있습니다 사실. 야, 평생 일만 했던 아버지들이 퇴직 후, 특히 이거 진짜 아버지들. 어. 여러분들은 지금 부모님이 같이 일하신 건 상관없는데 선생님 나이 때 아버지들 퇴직하시고 막 집에서 적응을 못 하십니다. 막 엄마랑 맨날 싸우고요. 막 엄마도 아빠가 출근하시다가 집에 떡 있으니까 뭐야 이거 하면서 사생활이 서로 없으니까 막 미치려고 했지. 저, 지금은 적응됐어요. 처음에는 아빠도 불편, 엄마도 불편, 나도 불편, 다 불편해 막. 아빠 뭐 잘못한 것도 없는데. 어. 그런 게 있습니다. 당황한다. 그러니까 맨날 아저씨들은 어디에요? 백화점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선생님 아버지, 채훈이 부모님은 같이 백화점 가시나요?
네.
윤서도? 부모님 그러잖아요. 우리 아버지는 백화점 가는 거 싫어합니다. 우리 아버지 저기 태어나서 백화점 처음 이번에 갔잖아요.
한 번도 안 가. 백화점 맨날 그 앞에다가 데려다 주고 구경하라고 하고 백화점 안 가죠. 백화점 가면 별로 안 좋아하셔가지고. 그런 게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적응하고 있는 거야, 이제. 그러니까 맨날 어디에 아저씨들 특징이 보면 어디 그냥 걸어만 다니시잖아. 무슨 동네 공원 같은 데 보면. 아침에 보면 출근할 때, 아니 학교 출근할 때 보면 아저씨들 이렇게 산책할 때 보면 많이 보이지? 어, 이렇게 아저씨들이 그래요. 이처럼 시공간적 여유는 마음의 여유가 없을 때 초조함을 느낀다. 그렇지? 반대로 마음의 여유는 있지만 경제적 여유가 없다는 이유만으로 대책 없이 느긋하게 하다고 주변에 손가락질 받는다. 그렇지. 이 공부로 치면 마음의 여유는 있는데 경제 여유 없다. 공부로 치면 공부 못하는 상황인 거지. 근데 괜찮아요? 못 봐도 돼요. 이러면 안 돼. 돈 없는데 막 그냥 계속 막 그냥 여유 있게 하고 그것도 이제 문제가 있다는 얘기야. 자, 첫 번째 여유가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라면 아까 얘기했던 객관적인 거 맞지? 시간적, 뭐 물질적 이런 거. 두 번째 여유는 훈련. 훈련을 하세요. 알겠죠? 길을 걸을 때 휴대전화를 주머니에 넣어둔 습관. 선생님도 오늘부터 다시 한번 실천해 보겠습니다. 자, 상대의 말을 끝까지 들으려는 마음가짐. 뭐 이거는 뭐 그냥 잘 듣는 것 같긴 한데. 아, 이것도 선생님 연습해야 돼. 급한 일 생겼을 때 갑자기 선생님 그 시험법이 바뀌었어요. 막 이거 시험법이 뭐 이렇게 갑자기 막 이때 좀 당황할 때 있어. 이런 것들. 그래서 여기서 나열했으니까 열거법 이렇게 잘 기억해 주면 되겠죠. 자, 우리가 자신을 여유에 한 발짝 더 가깝게 만들어준다. 급할수록 돌아가라. 이런 거 이제 또 이렇게 속담 활용한 걸 여기 빈칸 잘 해야 되겠다, 그렇지? 자, 마음의 여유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역설한다. 이거 역설법이 아니라 힘줘서 얘기한다는 뜻입니다. 이 단어도 잘 기억해 주세요. 힘줘서 말한다. 이렇게. 자, 약속 시간에 늦어 부랴부랴 나왔다가 지갑을 두고 와 다시 집으로 돌아간 경험이 다들 한 번쯤 있을 것이다. 자, 그렇게. 그러니까 오히려 급할수록 천천히 해야 된다. 알겠죠? 음. 그래서 채훈이도 지금 조금 급해질 수 있어, 이제. 어, 그러면 이럴 때일수록 내가 볼 때는 자신 있는 것부터 차근차근 먼저 해야 돼. 그래서 빨리 끝낼 수 있는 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해결하면서 뭔가 마음이 안정되고 그리고 다시 이제 또 해야지. 아, 억지로 하면 안 돼. 알겠지? 여유를 만드는 일, 자신의 마음에 틈을 낸 일이 점점 더 소중해지고 있다. 쉬는 것이 죄처럼 여유 있는 사람. 그렇지. 어. 우리가 또 한번 이제 그 전에 코로나 전에는 욜로족 해가지고 막 즐기는 시대가 있었어. 그러다가 이제 코로나 지나면서 갑자기 뭘 즐겨? 돈 모아가지고 파이어족 빨리 은퇴해야지. 그래서 막 사람들 막 쪼이고 있어요, 이제. 내가 볼 때 다시 이제 또 욜로족으로 바꿀 것 같아요. 돌고 돌거든. 약간 그게 있어. 코로나 터지기 전에는 욜로족이다 해서 막 해외여행 많이 다녔잖아. 그래서 코로나 때 어떻게 됐습니까? 막 어디 못, 못 놀러 가니까 막 주식하고 부동산에서 빨리 은퇴하고 막 비트코인 해가지고 막 그런 돈에 쫓겼거든. 근데 내가 볼 때는 뭔가 이제 욜로족까지도 아니고 뭔가 무소유의 어떤 삶으로 갈 것 같아. 자, 아무튼 그래서 여유를 능동적으로 찾는 일은 언-, 언뜻 뒷걸음질하는 것처럼 생각될 수 있다. 그러나 여유를 낼 때 가던 길을 잠시 멈추고 한 발 물러섰을 때 비로소 주위를 둘러보는 일도 자신을 들여다보는 일도 가-, 이게 핵심인 거지.
어, 이런 것들. 꼭 쉬라는 게 아니라 주변도 살펴보고 자신 둘러보고. 특히 이제 우리가 이제 다른 얘기지만 좀 아프거나 이러면 건강의 소중함을 느끼면서 다시 한번 도, 돌아보잖아, 맞지? 그래서 아프지 말고 이제 그런 것들도 한번 해야 되지. 다른 얘기긴 하지만. 아무튼 여유가 나면 사람들은 보통 영화를 보거나 여행을 하는 자신들이 좋아하는 일을 한다. 이는 취향을 반영하는 것이다. 여유가 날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적극적으로 여유를 내려면 의지와 간절함이 필요하다. 선생님도 이렇게 많이 노력하려고 합니다. 여유를 낸다는 것은 다른 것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나로 향하게 하는 일이죠. 나. 자, 스스로에게 본래의 정체성을 찾아주는 일, 나를 둘러싼 시간과 공간에 나를 계속 이렇게 강조하지. 나, 또 나, 이렇게 정체성 이렇게. 자, 마침내 자, 삶이 희미해지지 않게 하는 일. 자, 그 다음에 나는 이러한 일이 모두 자발적으로 나서서 만드는 여유에 나온다고 생각한다. 자기 어떤 생각을 얘기하네요. 이는 궁극적으로 내가 현재 누리는 여유에 마땅한 이유를 찾아주는 일이기도 하다. 그래서 그 이유가 뭐다 이렇게 해서 앞에 나온 것들 맞지? 나를 분명하게 각인시키고 정체성을 찾아주고 그런 것들. 그래서 삶이 희미해지지 않게 하려고 그래서 우리는 여유를 가져야 된다. 막 쫓기다 보면 내가 누군지 정체성이 뭔지 그냥 기계처럼 일하는 거니까 어, 그 얘기를 이제 하는 겁니다. 자, 되게 감동적인 어, 이야기였네요. 그럼 일단 기본 확인 문제 풀기 요거는 한번 숙제로 해보고 소단어 기본 평가로 그냥 한번 쭉 풀어볼까? 소단어 기본 평가. 내가 볼 때는 오늘은 일단 소단어 기본 평가 풀고 그 다음에 심화평가 풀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확인 문제 풀기도 그냥 지금 해볼래요? 그냥? 그래요. 그러면은 확인 문제 풀도 쭉 한번 풀어보세요. 알겠죠? 네. 아침이라 좀 졸리긴 할 텐데 그래도 문법이 아니고 문학이라 쭉 편하게 들으면 되긴 합니다. 아이고.